네, 평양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김정은 위원장의 스타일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솔직하고 대담한 외교 스타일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는 건데요. 김 위원장의 비핵화 방식을 놓고 삼 차 남북 정상회담에 통큰 결단을 내릴 가능성도 있을까요? 이재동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빨리 따뜻이 맞아주시는 데 대하여 친서를 정중히 전달했습니다.
조선중앙티비가 공개한 영상에서 김 위원장은 때로는 진지하게, 때로는 밝은 표정을 지어 보이며 적극적으로 대화에 임했습니다.
대통령의 친서를 읽어보시고 대통령이 좋습니다.
북한의 비핵화 의지에 의문 부호가 달리는 데 대해 답답하다는 말로 불만을 표시하는가 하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첫 임기 내를 한반도 비핵화 시한으로 제시하며 솔직하고 분명하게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려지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특사대표단 사이에 진행된 담화는 공포의 앞에 지닌 사명과 기대를 잊지 않고 힘껏 노력하여 적으로 지지하고 공감한다고. 핵무기도 핵위협도 없는 평화의 터전으로 만들자는 것이 우리의 확고한 입장이며 자신의 의지라고 비핵화 의지를 거듭 확약하시면서 성공을 위해 문재인 대통령이 있는 노력과 수고를 평가하시며 오늘의 이 걸음이 계속 이어지리라는 확신을 표명하셨습니다.
김 위원장 특유의 파격적이고 저돌적인 외교 스타일로 북미 대화 채널을 재가동하려는 의지를 내비친 셈입니다. 지난 북미 정상회담 과정에서도 김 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에 강한 열망을 보이며 꺼져가던 대화의 불씨를 되살린 경험이 있습니다.
진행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실리를 위해서는 파격 행보를 여러 차례 보여왔다는 점도 두 정상이 또다시 극적으로 타협점을 만들어낼 것이란 기대를 더하는 부분입니다.
동지께서는 오늘 여기까지
외교 스타일에서 다른 듯 닮은 듯한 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서로에 대한 신뢰를 언급하며 북미 대화의 판을 깨지 않으려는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두 나라 최고 수뇌들께서는 적대와 옥신 증오 속에 살아온 두 나라가 불행한 과거를 덮어두고 서로에게 리에게.
Yonhapnews TV 이재동입니다.